지그문트 프로이트. 뭐 프로이트 다 아실 거예요. 뭐 20세기와 20세기를 넘어서 지금 현재까지 어떤 그 심리학이라는 영역에서 현대인들한테 아주 많은 영향을 끼친 사람인데, 이 사람의 어떤 그 심리학이 굉장히 카발라적 성격이 많이 들어있어요. 카발라적 성격. 제가 이제 뭐 푸틴과 이제 그 유대교 신비주의 이 영상에서 이제 카발라랑 그 일루미나티즘, 그 일루미나티와의 연관성에 대해서 좀 설명했는데, 이 프로이드의 심리학이 일루미나티가 통제하는 어떤 미디어, 그리고 이제 교육 시스템, 이런 걸 통해서 굉장히 많이 어떤 홍보가 되고 보급이 됐어요. 근데 이 프로이드의 심리학은 어떤 왜곡된 카발라적 성의식이 좀 근저에 깔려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프로이드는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어떤 성적 욕망, 리비도가 인간의 삶의 주요 동기이며, 이 성적 만족이 어떤 인간에게 보편적으로 제공될 수 있는 어떤 만병통치약이다. 그러니까 성적 충동을 억누르는 것이 인간한테 굉장히 해롭다. 어떤 신경증이 유발되는 원인이 바로 성적 충동이 억눌러져서 신경증이 발생한다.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남성은 거세 불안을 느끼고 여성은 남근 선망을 겪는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얘는 이제 말했죠. 이거 여자들이 되게 싫어하는 건데 남근 선망. <laughs> 이거 아주 또라이 같은 이론인데 이게 지금 어떤 그 보편적으로 어떤 대학 심리학 이런 교육에서 보편적으로 지금 가르쳐지고 있죠. 그렇게 가르쳐진 지 뭐 거의 100년이 됐는데 이거 어떤 정상적인 여성들은 동의하지 않죠, 사실. 남근 선망. <laughs> 근데 이게 이제 그 어떤 카발라적 관념에서는 아주 그 가능한 얘기예요. 카발라적 관념에서는, 카발라적 성 관념에서는 이게 아주 맞는 얘기예요. 근데 그래서 지금 프로이드가 여기랑 연관성이 있다고 지금 어떤 제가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가 또 했던 얘기들 중에서 그런 얘기가 있죠. 아이들은 그 이성 부모에 대해서 어떤 성적인 감정을 갖고 동성 부모한테는 적대감을 느낀다. 그러니까 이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얘가 말했던. 그러니까 어린애들은 이제 무의식적으로 아버지를 살해하고 어머니를 이제 성적으로 갈망한다. 얘는 이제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뭐 프로이드 하면 가장 유명한 게 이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잖아요. 근데 이게 딱 근친 뭐뭐랑 소아 뭐뭐랑 굉장히 근접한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떤 일루미나티의 그 변태적인 성관념과 굉장히 가까운 관념이 이게. 근데 이거를 이제 20세기 들어서 어떤 심리학과 그리고 이제 미디어 그리고 이제 이 프로이드 사상 영향받은 어떤 영화, 소설들 이런 걸 통해서 현대인들이 굉장히 자기도 알게 모르게 내면화됐죠. 이런 거에. 근데 이 프로이드가 <laughs> 이 유대계 프리메이슨 단체인 브나이브리스라고 있어요. 브나이브리스. 이 브나이브리스 가입했어요. 브나이브리스 오스트리아 지부 창립 멤버예요. 그러니까 이 브나이브리스 오스트리아 라치가 창설됐을 때 그때 회원으로 가입을 했어요. 프로이드가 1895년에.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이 브나이브리스 가입한 이후에 프로이드의 그 경력이 급상승해요. 그러니까 1897년부터 프로이드가 굉장히 어떤 학계에서 조명을 받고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알려지고 하는데 이 브나이브리스에 가입했던 게 1895년이에요. 그러니까 뭐 2년도 안 돼서 이 굉장히 이제 경력이 상승 국면에 들어선다. 이 브나이브리스 가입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이 브나이브리스 가입한 이후에 정신분석학이란 용어를 프로이드가 처음으로 썼어요. 그 전까지는 정신분석학이란 용어를 프로이드가 사용하지 않다가 이 브나이브리스에 가입한 이후에 이 용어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1900년 4월 24일에 1900년 4월 24일에 이 프로이드가 이제 비엔나에 있는 브나이브리스 라치에서 강연을 하나 했어요. 이 강연이 이제 뭐냐면 에밀 졸라의 소설 그 페콘디테에 대한 강연이었어요. 근데 이제 참고로 에밀 졸라도 프리메이슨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것 말고도 이제 1930년대에 그 프로이드가 그 브나이브리스 회원들한테 쓴 편지도 지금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브나이브리스의 지원에 감사를 표하는 편지가. 그러니까 프로이드도 이제 그들의 일원이라고 보는 게 어떤 합리적이고, 이제 데이빗 바칸이라고 이 사람이 심리학자인데 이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1950년대에 나온 책인데 그 지그문트 프로이드와 유대인의 신비로운 전통 이 책인데, 이 책에서 이 바칸 교수가 프로이드가 이제 차바드 랍비 라샤브랑 만났던 것에 대해서 좀 서술하고 있어요. 차바드는 이제 그 제가 푸틴과 유대교 신비주의 여기서 언급했던 영상 보시면 좀 차바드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 이 차바드 랍비랑 만났어요. 차바드 루바비치 랍비랑 만났는데 이때 이제 만나서 둘이 카발라에 대해서 논의했다. 그렇게 이 데이빗 바칸 교수가 이 책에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프로이드가 주장하는 그 어떤 이 리비도라든지 어떤 성적인 것이 인간의 그 어떤 행동 동기나 행복에 굉장히 핵심적인 것이다. 이게 카발라 철학이랑 굉장히 밀접해요. 카발라 철학이랑.
그리고 또 마이클 존스라고 이제 이분이 쓴 책은 이제 리비도 도미난디라는 책이 있는데, 이 dominandi는 그 라틴어로 어떤 권력, 권력욕, 지배욕 이런 뜻이에요. Dominandi, libido dominandi. 그러니까 뭐 번역하자면 리비도와 어떤 지배욕 이런 거죠. 좀 다르게 번역하면 성적 해방과 정치적 통제. 뭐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 이 책이 있는데 이 책에서 이제 이 마이클 존스 교수는 뭐라고 썼냐면 이 프로이드가 어떤 창립한 정신분석이 일루미나티의 인문의식과 굉장히 유사하다. 이 정신분석이 일루미나티의 인문의식에 기반을 두고 있는 마인드 컨트롤의 한 형태다. 이제 이 마이클 존스는 그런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그 둘이 유사하고 이 일루미나티 인문의식에서 오히려 정신분석 이제 어떤 환자가 와가지고 정신분석 받는 거, 심리 그 어떤 전문가한테 소파에 누워서 보통 받죠. 근데 이제 이 사람 어떤 근거로 썼냐면은 둘 다 숙달된 handler가 환자 또는 입문자에게 심층적이고 고백적인 어떤 양심 검사를 하도록 하는데 기반을 두고 있다. 그러니까 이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그거 할 때도 보면은 이제 어떤 여성 그 환자가 이 소파 같은데 거의 눕듯이 이렇게 파묻혀서 자신이 꿨던 꿈이나 어떤 자신의 그 내밀한 얘기들을 고백을 하죠. 근데 이게 이제 그런 어떤 고백이 이런 고백의 시간을 통해서 일루미나티 handler나 그 심리치료사는 나중에 그 고백한 사람이 자신한테 불리하게 어떤 사용될 수 있는 개인의 내밀한 생활에 대한 세부 사항을 이 handler, 심리치료사가 알게 된다. 알게 된다. 이게 되게 유사하다. 일루미나티에 입문할 때도 이런 동일한 그 어떤 준고백적인 그런 시간을 갖는데 이걸 통해서 어떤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비밀을 이 상급자, 심리치료사, handler가 획득하게 된다. 그리고 일루미나티즘과 이제 정신분석학은 모두 은밀한 형태의 심리적, 영적 통제로 끝나게 되고 이에 따라 이제 통제자, handler는 지배력을 갖고 자신의 이제 환자나 입문자, 뭐 puppet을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통제할 수 있다. 이제 이 사람은 그런 식으로 어떤 이 책에서 썼어요. 근데 굉장히 인상적인 어떤 그 주장이고 상당히 유사성이 있죠, 실제로. 그런 또 어떤 책이 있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사탄의 그 핵심적인 전략이 가정이랑 교회를 깨는 거예요. 가정이랑 교회만 깨면 돼요, 사실 사탄은. 이게 하나님이 직접 만든 그 어떤 조직이 가정이랑 교회인데 이걸 깨는 게 핵심이에요, 이걸. 근데 이제 이 어떤 프로이드가 주장했던 어떤 성적 충동을 억누르기 때문에 어떤 신경증, 모든 어떤 정신병리학적 문제가 발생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적 충동을 억누르는 것은 인간에게 굉장히 해롭다. 이런 주장들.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20세기 넘어가면서 이제 성해방으로 이어지죠. 성해방. 어떤 자유로운 어떤 성관계, 결혼 이전에도 뭐 성관계가 가능하고 어떤 결혼 이후에도 뭐 성관계, 자유로운 성관계 가능하다. 이런 주장으로 이제 바로 이어지게 되고, 또 인간은 아주 어릴 때부터 그 이성 부모를 성적으로 욕망하고 그 동성 부모한테는 그 어떤 살해 욕망을 느낀다. 이거 완전히 변태적인 생각이잖아요. 이거 아주 아주 그 변태적인 생각인데, 이 주장은 어린 아이가 성욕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 주장은 기본이 그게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소와 뭐뭐랑 직결된 주장이고, 또 그 근친 뭐뭐랑도 아주 가까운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변태적인 주장인데 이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대학 심리학과 가면은 그 심리학 전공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이 주장을 학습한다. 그렇게 학습한 지 거의 지금 100년이 됐다. 그런 체계로 지금 굴러와서 기본적으로 지식인이라는 애들이 이것에 기본적으로 동의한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이거가 그렇게 확산되고 대학에서 교육이 되고 이런 주장을 기반으로 한 소설과 영화가 끊임없이 출간되고 뭐 영화가 나왔던 게 그들의 어떤 지원이 없었다면 힘들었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것들이 분명히 좀 상관관계가 있어 보이고, 이게 사실은 어떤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한테는 아주 뭐랄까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주장이지만, 이게 카발라적 성관념에서는 충분히 그 가능한 얘기예요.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 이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것 때문에 이 프로이드와 카발라 그리고 이제 일루미나티는 어떤 모종의 상관관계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